나는 나는
나는
와. 와. 과제가 아닐지.
어, 과제.
사실
삼 층 구름다리가 예뻤다?
아, 맞아.
구름다리, 맞아.
맞아, 그거 예쁘긴 하지.
같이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밤새면서 그 도록에 넣을 작품 <laughs> 같이 밤샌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.
침대 설치해 주는 거.
네, 거기서 잔 거.
교수님이 침대 설치해 주셔가지고.
맞아요. 네, 그거 좀 신, 신박한 좀 체험이었어요.
네.
안대 끼고, 네, 귀마개도 끼고 정말 푹 잤습니다.
그건 언니만 그런 거고.
어, 맞아. 그거
이건 제가 할 말이 있는데 네. 저희 둘이 성향이 너무 비슷해서 혜린이도 약간 공감을 할 것 같은 게 저희는 계획을 세우는 걸 정말 좋아해요. 근데 계획을 정말 잘 세워놓거든요.
아, 계획하다.
오늘은 이걸 해야지, 내일은 저걸 하고 이걸 언제까지 끝내야지 이렇게 해놓고 미루는 걸 또 좋아합니다.
아... 하나씩 하면 대답하자. 미리미리 아니면 몰아서.
반반이면 어떡해?
나 반반인데.
아, 나도 반반인데.
저희 반반이에요.
아, 진짜요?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계획은 세워놓고 하다가 이렇게 어, 밀어.
그러니까 좀 하다가, 잘 안 되면 밀어.
어, 전 무조건 될 때까지 미루는 편.
저도.
근데 막판에 모든 걸 다 끝낼 수 있어요.
근데 나는 미뤄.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다 미뤄. 아, 근데 왜냐면 그런 게 있어. 오은영 박사 알아? 우리들이 달라졌어요. 그 박사님. 뭐라 했냐면은 미루는 사람들은 게으른 사람들이 아니라 완벽주의자의 성향이 엄청 많이 뛰어.
그 맞는 것 같아.
왜 웃어? 뭐야?
아니, 진짜 맞는 것 같아.
진짜야?
저는 이번에 팀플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 고난이 많더라고요.
음.
혼자 할 때보다.
맞아, 맞아.
근데 앞으로 디자인 할 때는 대부분 팀으로 해야 되잖아요.
팀이지.
그래서 지금 예행 연습이다 하고 열심히 했어요.
그 사실 혼자 한다는 생각이 좀 강했는데 이제 학회장 친구도 있고 그리고 다른 팀의 팀장들도 있고 해서 많이 의지가 됐어요. 사실 좀 힘들기도 하고 어쨌거나 좀 지칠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친구들이 얘기도 잘 들어주고 이렇게 호응도 해주고 이렇게 좀 힘이 많이 돼줘서 그래서 졸업 전시를 무사히 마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 있었기에 우리가 할 수 있었다.
그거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팀장이든 부팀장이든 뭔가를 하나를 만들었을 때 주변에서 아무리 뭐라고 하든 뭔가 거기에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본인의 줏대 있는
아.
응.
그걸로 쭉 밀고 나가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줏대 있어야 되고 강단 있어야 되고
줏대 있어야 에.
맞아.
팀원이면은 제발 반응 좀 해주고 제발 공지를 줬으면은 네 확인했습니다.
맞아, 맞아. 맞아.
그거 한마디 하는 것쯤은 괜찮으니까.
음.
맞아.
제발 떠먹여주면 떠먹여주는 대로, 씹어주면 <laughs> 씹어주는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. 제발 이상한 짓, 딴짓 하지 마시고 자기 생각 넣지 마시고 생각은 작품에만 넣으시고.
졸업 전시에 솔직히 조금 더 욕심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전시 공간이 마련된 공간에 제 한 자리를 받고 제 작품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감명 깊은 그런 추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디서부터 말하면 되죠?
너부터 하자.
과제의 폭탄이다.
다크서클이다.
그냥 학과다.
학과 맞지.
오글거릴 수 있지만 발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음, 여태까지 오기 위해서, 여기로 오기 위해서 달려오기도 했고 이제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에 대한 발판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.
저에게 시각 디자인과란 수채화 같다고 생각해요. 수채화는 붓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. 계속 덧칠하고 덧칠해야 되는데 디자인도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어린이라고 하겠습니다. 저는 사실 좀 생긴 거랑은 좀 안 어울리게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고 짱구, 스펀지밥 이런 거 좋아해서 어, 디자인 하다 보면 좀 이런 순수한 모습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저는 어린이라고 하겠습니다.
그럼 저부터 할까요? 저는 말하는 감자입니다.
저는 얼레벌레입니다.
저는 지지 않습니다.
나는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일단, 일단 해라.
하면 된다.
네, 나는 하면 뭐든지 할 수 있다.
<laughs> 능히 할 수 있다.
난 능히 할 수 있다.
아, 이유.
그 말 그대로 저는 진짜 말만 잘하는 감자이기 때문이죠.
아, 저는 그냥 벌레입니다.
어?
벌레벌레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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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다시, 다시, 아니, 코, 코, 코.
왜 여기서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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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,
다시, 다시, 다시.
아니.
그러니까 이게 얼레벌레 뜻이 약간,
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당탕탕 막 이런 좀
예, 예. 그러니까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를 사는 친구로서.
뭐 현대사회 그런 느낌.
저는 빈 레이어다. 이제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점점 이제 채워가면서 하나의 작품이 되듯이 지금은 뭐 아무것도 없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제 하나의 작품이 될 거라는 생각으로 생각합니다.
말을 너무 멋있게 한다.